마너스 마이키 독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개스맨입니다. 아, 요새 봄, 봄이라서 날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저도 좀 빨간색 넥타이를 써봤는데, 아무튼 여러분 봄 가을이 되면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아마 공감 정말 많이 하실 겁니다. 바로 털갈이, 털갈이 시즌인데요. 오늘은 이놈의 지긋지긋한 털갈이를 왜 하는 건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람 몸에서 자라는 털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빠지고 또 자라는 것처럼 강아지도 털이 빠지고 자라고를 반복합니다. 조금 다르다면 빠지는 시기가 정해져 있고 그 양이 사람보다 조금 많다는 점이겠죠? 강아지의 털은 겉털, 속털, 그리고 수염으로 구성되는데 겉털은 빡빡한 거친 털을, 속털은 손문채 마냥 부들부들한 털을 의미해요. 그리고 이런 속털은 포메라니안, 시베리안 허스키, 시바견처럼 이중모를 갖고 있는 견종에게만 있습니다. 그리고 털이 빠지는 양은 단모종, 털이 짧은 애들이 장모종, 긴 애보다 더 많이 빠진다고 하네요. 털갈이를 하는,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봄철에는 날씨가 풀려서 겨울에 두꺼운 털을 벗기 위해, 가을에는 이제 다시 추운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 털이 자라나는 거죠. 특히 일조량에 따라 털이 좀 바뀌게 되는데, 일조량이 많아지면 털을 좀 덜 내고 일조량이 좀 적어지면 더 많은 털을 이렇게 내기 위해 준비하는 거죠. 그 외에도 발정기나 뭐 출산으로 인해 털이 빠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출산을 한 그 엄마 개들은 출산 후, 출산 후에 육에서 팔 주가 지나고 털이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자의 경우에는 생리기간이 되면 배쪽 털이 빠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우리 강아지들 몸을 보호하기 위해 털갈이 하는 건 알겠지만 가정에서 이 강아지를 키울 때 털갈이 시즌은 정말 전쟁이 따로 없습니다. 여기저기 흩날리는 털들 때문에 집안이 온통 털투성이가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봄가을은, 봄가을이 되면 본격적으로 털갈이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효과적인 관리를 위해서 평소 주기적으로 빗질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털갈이 시기에 빗질을 안 할 경우 바로 빠져야 할 털이 몸 밖으로 나가지 않고 남아서 똘똘똘 뭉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털들이 뭉텅뭉텅 한 번에 빠지게 돼서 날리게 되는 거죠. 또 털이 뭉치게 되면 바람이 잘 통하지 않아 피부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이런 뭐 빗질만 잘해줘도 피부 질환으로부터 우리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털갈이, 털을 털갈이하고 탈모 이거 빠지는 거는 구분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털갈이 시기가 아닐 때 막 털이 빠진다면 그건 이상 징후이나 탈모를 의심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 봄, 가을 털갈이 시기에 탈모가 생긴다면 대부분의 보호자님들이 아, 이 애가 털, 털갈이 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탈모라고 생각을 잘 못하실 겁니다. 이럴 때에는 털이 빠진 자리에 털이 다시 나는지 안 나는지를 꼭 확인해 주시면 돼요.
Exaggerate that neck, because a Lhasa Apso should have a nice reach of neck.
강아지는, 강아지 탈모는 지금 강아지 몸에, 내 몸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 중 하나예요. 아직 노화에 이르지 않은 우리 반려견이 탈모 증상이 나타난다면 꼭 병원에 내원해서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We'll exaggerate that in a minute. I'll show you how to do that. At the moment, we're just trying to
여러분, 오늘은 강아지 털갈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 강아지는 정말 러블리하고 너무 러블리하지만 털 날릴 때 정말 전쟁이 따로 없죠. 매일매일 이렇게 빗질해 주시고 관리 잘해서 조금이라도 털 날림을 좀 줄여보세요. 확실히 빗질 효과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강아지는 털갈이 시기에 털이 많이 빠지나요? 아니면 많이 빠지지 않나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개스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